네, 오늘 먼저 입교의 기쁨을 누리게 된 우리 어진이와 또 예슬이에게 축하의 인사를 전합니다. 이 두 학생은 오늘 이전에 부모의 신앙 고백으로부터 시작된 그 유아 세례에 대해 이제는 자신의 결단으로 스스로 교회 앞에 신앙을 고백하고 믿음의 장성함에 이르는 그 예식에 참여하게 됩니다. 갓 태어난 아이를 두고 부모는 이 아이를 하나님의 자녀로 신앙 안에서 잘 키워내겠습니다 라는 결단과 고백을 하나님과 교회 앞에 선언합니다. 이 유아 세례는 하나님께서 주신 아이를 내 힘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양육하겠다는 그 부모의 신앙 고백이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키울 책임이 있음을 기억하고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이것은 언약적 관점에서 부모는 물론 언약 공동체인 교회가 함께 참여하여 수세자, 즉 아이의 영혼이 하나님의 은혜의 언약 안에서 구원에 이르기를 소원할 뿐만 아니라 그 수세자를 말씀으로 양육하며 훈련하는 일에 기꺼이 함께 참여하겠다는 선언이며 또 다짐입니다. 그 약속을 따라 부모와 교회는 지금 이 시간까지 우리 예슬이와 또 어진이를 하나님의 자녀로 고백하며 신앙 안에서 양육하였습니다. 이제는 두 학생이 각자 스스로의 신앙을 돌아보며 부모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으로 신앙을 고백하며 이 예식에 참여합니다. 입교 예식은 세례에 비해 비교적 간단한 절차를 거치기 때문에 그 의미가 가볍거나 관례적 행위 또는 통과 의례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입교 역시 세례와 마찬가지로 개인의 신앙을 하나님과 또 교회 앞에 고백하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책임과 역할을 다할 것을 약속하는 매우 중요하고 또 아름다운 예식입니다. 그리스도인이나 비그리스도인이나 사람의 인생에서 예식하면 가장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무엇일까요? <laughs> 네, 맞습니다. 바로 결혼식이지요. 요즘은 결혼식을 참 간소화하기도 하고 결혼식 없이 그냥 혼인신고만 하고 절차를 생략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 사회에서 결혼식은 가장 큰 집안의 경사입니다. 사실 결혼식을 생각하면 여러모로 소진되는 일이 참 많습니다. 저도 결혼을 준비하던 당시를 기억해보면 너무 기쁘고 또 행복하기도 했지만 마음의 부담과 염려가 그 결혼식을 치르는 그 순간까지 계속 마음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재정을 사용하고 또 마음을 쓰고 식장에 들어서는 그 순간까지 신경 써야 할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렇기에 대부분의 신랑 신부가 결혼식 후에 그 신혼여행 갈 것만 바라보면서 이 잔치를 치른다라고 하는 얘기도 있습니다. 분명 여러모로 스트레스가 많고 또 그다지 효율적이지 않아 보이는 결혼식이지만 그럼에도 이 결혼식을 두 사람이 성심으로 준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결혼식이 단순한 잔치가 아니라 두 사람이 가족과 지인들 앞에서 부부가 되었음을 공표하고 또 이 관계에 책임을 지겠노라 선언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공표된 약속을 통해 부부가 된 남녀는 이제 다른 것에 곁눈질하지 않고 오직 한 사람을 바라보고 이 관계에 서로가 서로의 보호자가 되어줌으로써 책임을 다할 것을 증거로 남깁니다. 그렇기에 동거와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동거는 즐거움은 먼저 하고 책임은 나중으로 미룹니다. 동거는 함께 살아가면서도 나한테 맞는 다른 사람이 있나 여기저기 기웃거릴 그 가능성을 열어둡니다. 그러나 결혼은 동거의 즐거움뿐만 아니라 그에 따른 책임과 성실을 지금 즉시 이행할 것을 요구합니다. 마치 세례가 이와 같습니다. 이제 죄에 대하여 기웃거리지 않고 그리스도와 죽고 다시 살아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기쁨과 즐거움뿐만 아니라 책임과 의무에 성실히 동참하겠노라 선언하고 공표하는 자리입니다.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교회 안에서 연합하는 기쁨을 누리며 성도로서의 책임을 다하는 그 인생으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7절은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합하기 위하여에 쓰인 원어 에이스는 도달되거나 들어가는 지점을 지적하는 뭐뭐에로, 뭐뭐 앞으로 라고 하는 전치사입니다. 장소, 시간, 목적지의 방향과 또 부사절로 사용됩니다. 이를 메시지본은 그러나 이제 여러분은 여러분의 목적지에 이르렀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과 직접 사귀게 되었습니다. 라고 번역합니다. 세례와 입교를 통해 우리는 그리스도 안으로 통합되고 참여합니다. 세례를 받아 그리스도 안으로 통합된 우리는 예슬이와 어진이뿐만 아니라 여기 함께 세례를 받은 우리 모두는 그분의 죽음과 부활에 동참하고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다시 사는 그 목적지에 이르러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죄에 대하여는 죽고 더 이상 죄에 대하여 기웃거리지 않고 세상과 두 마음을 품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의 생명을 쫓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그리스도 안으로 뛰어든 자들은 그리스도로 옷 입었음을 강조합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는 표현은 아마도 초기 기독교에서 자신이 입었던 옷을 벗은 뒤에 그 침례, 물에 잠겼다 나오는 의식을 행하고 다시금 하얀 제의복을 입는 것을 언급하는 것일 것입니다. 이렇게 함을 통해 자기 자신으로부터의 죄악을 제거해버리고 다시금 그리스도라는 옷으로 갈아입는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해주는 것입니다. 세례받은 자들은 그리스도에 속하며 새로운 정체성을 입어 하나님의 자녀임이 분명하게 선포됩니다. 그리스도에 속하며 새로운 정체성을 입어 하나님의 자녀임을 선포하고 또 기독교인들이 되어 살아갑니다. 기독교인들은 그리스도 안으로 완전히 삼켜지고 주님 안에서 거하며 주님과의 관계성을 통해서만 살아갑니다. 세례와 입교를 통해 하나님과 직접 사귀게 된 우리는 이제는 오직 그리스도와 교제하며 그분의 뜻을 따라 살겠노라고 결단하게 됩니다. 이렇게 세례와 입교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모두 아브라함의 자녀입니다. 아브라함의 자녀는 아브라함의 유일하고도 진정한 자손이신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입니다. 그렇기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로 옷 입은 우리는 모두 아브라함의 상속자입니다. 그 상속자가 되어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고 그 기쁨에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세례 입교 예식은 갈라디아서 4장 6절 7절이 말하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자녀로 완전하게 입양되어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법을 배우는 순간입니다. 그 특권을 가졌음을 선포하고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그 상승된 신분을 자랑하는 자리입니다. 세례와 성만찬은 세계의 모든 기독교에서 중요한 두 가지 예전입니다. 세례와 성만찬 말고도 여러 가지 예전을 실시하는 교회들이 많이 있지만 그 모든 교회들 가운데 세례와 성만찬을 가벼이 여기는 교회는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만큼 중요하고 아름다운 예식을 통해 그 은혜와 기쁨이 여기 예식에 참여하는 우리 두 학생뿐만 아니라 이 예식을 지켜보며 우리의 예식을 회기하고 이 학생들의 신앙의 증인이 되어주기로 다짐하는 마포교회 성도님들 가운데도 풍성히 누려지길 축복합니다. 어진이와 예슬이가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여정에 오늘 모인 성도님들이 분명한 증인이 되어주셨으니 또한 그리스도로 새 옷을 입은 좋은 신앙의 선배가 되어주셔서 이들이 때때로 흔들리고 또 신앙 앞에 무너질 때 기도와 격려로 함께 해주시고 위로와 도움을 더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하여 우리로 종이나 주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차별 없이 이 마포교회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신 하나님의 경륜을 깨닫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옷을 입어 아브라함의 복을 누리는 참된 상속자요 주의 자녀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또 그 감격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평생이 되길 축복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오늘 예식의 주인공이 되는 두 학생이 스스로의 신앙을 고백하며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러니 이제부터는 죄에 대하여 둔감하여지고 새 생명이 되신 그리스도만 쫓아 다른 것에 기웃거리지 않고 두 마음을 품지 않고 그리스도만을 목적 삼아 달려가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스스로가 주인된 삶을 저버리고 하나님이 결정하시고 운행하시는 인생이 되도록 그 항해의 길을 하나님께만 올려드리는 그 시작이 되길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름으로 그 보호와 사랑 안에 날마다 거하는 아브라함의 복을 누리는 어진이와 예슬이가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이 예식의 약속을 마음에 새기며 그리스도와 하나된 옷을 입었음을 우리 모두 기억합시다. 이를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자녀된 복을 감격하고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로 예식의 약속을 이행하는 성숙한 신앙인들이 됩시다. 이를 통해 계속하여 우리 교회와 자녀들을 향한 믿음의 세대들이 든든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또 축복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